새언니, 우리 여행 안 가요? 날도 슬슬 더워지는데 동남아나 하다못해 제주도라도 가요.
그래, 저번에 강릉으로 벚꽃 구경 갔을 때 정말 좋더구나. 가족끼리 자주 여행 다니면서 좋은 구경하니까 어찌나 행복하던지.
여행이요? 글쎄, 요즘 여유가 많이 없어서요. 미세먼지도 많은 것 같고 날도 너무 더운데 집에서 그냥 조용히 보내는 게 낫지 않을까요?
집에서? 아니, 남들 다 휴가로 해외여행 나간다는데 하다못해 제주도라도 가자고 해야지. 어차피 여행을 가면 비행기 타고 가고 차 타고 다니는데 미세먼지가 뭔 상관이야?
엄마가 참아. 원래 새언니가 옛날부터 센스가 조금 부족하잖아. 그리고 누가 지금 당장 가재요? 칠, 팔월 휴가 때 여행 가려면 지금부터 미리미리 예약하고 준비해야죠. 언니는 이런 생각 안 하고 있었어요?
이번 휴가 때는 각자 알아서 보내는 게 어떨까요? 저희도 모처럼 부부끼리 휴가 보내고 어머님이랑 아가씨도 따로 보내는 게 괜찮을 것 같은데.
뭐? 그게 무슨 소리냐? 우리 식구는 매년 휴가 때마다 같이 가족여행 다녔어. 너가 이 집안의 며느리로 들어왔으면 우리 방식을 존중해줘야지.
맞아. 언니 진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솔직히 돈 때문에 그러는 거죠? 저번에 놀러 갔을 때처럼 언니랑 오빠가 여행 경비 다 낼까 봐?
아, 돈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
에이, 아니긴 뭐가 아니에요? 원래 우리 집은 예전부터 오빠가 돈 다 내고 그랬어요. 대기업 다니면서 돈 잘 벌잖아요.
그래, 내 아들이 버는 돈인데 왜 너가 뭐라고 해? 네 돈으로 가자고 안 할 테니까 걱정 마라.
저희는 결혼한 부부잖아요. 니 돈 내 돈이 어디 있어요? 다 같이 벌고 같이 쓰는 거죠.
그러니까 네 말은 우리한테 쓰는 돈이 아깝다는 거 아니냐?
언니, 진짜 돈 때문에 그런 거였어요? 전 그렇게 돈 쓰기 싫으면 우리 경비는 우리가 부담할게요. 우리 아빠 엄마 나까지 한 사람당 삼십만 원씩 내면 되는 거죠?
됐어. 가족여행 한 번 가는데 무슨 돈을 걷어? 제주도 가자, 제주도. 팔월에 나 휴가니까 그때 맞춰서 제주도로 가.
아니, 새언니가 돈 때문에 가기 싫다고 하잖아.
제가 언제 또 싫다고 얘기했어요? 따로 가던지 아님 다른 방법도 있으니까 생각해 보자는 거죠.
그 말이 그 말이지. 내가 그동안 너 앞에서 돈 이야기 가급적 안 하고 있었는데 솔직히 너가 벌어봐야 얼마나 벌어? 우리 선남이 버는 거 반이나 벌어오니?
엄마, 돈 이야기까지 할 필요 없잖아. 팔월에 제주도로 가족여행 가는 걸로 해. 선녀, 너가 여행 계획 짜고. 비행기 티켓이랑 숙소랑 렌트카까지 내가 다 결제할게.
왜? 너는 아직도 불만 있냐?
아니요, 없습니다.
그러게 진작 좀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매번 나랑 우리 엄마만 나쁜 사람 만들고. 아무튼 내가 숙소 골라서 오빠한테 알려줄 테니까 미리미리 예약해놔.
알겠어.
작년 가을에 결혼식 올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후회했어요. 대기업 다니면서 능력 좋은 줄 알았던 남편이 이 정도로 자기 식구들한테 휘둘리며 살 거라곤 전혀 생각 못했고, 분명 분가해서 따로 살고 있지만 마치 한 집에서 사는 것처럼 사사건건 시달렸어요. 작년 연말에 스키장에 놀러 갈 때도 시댁 식구들과 다 함께 갔고, 올 초에 벚꽃 구경을 하러 갔을 때도 시부모님과 신우까지 다 데리고 함께 다녀왔습니다. 그렇다 보니 이게 신혼생활이 맞는 건지 시댁 식구들 가족여행에 제가 얹혀서 다니고 있는 건지 모르겠더라고요. 가족여행을 가더라도 보통 비용을 어느 정도 나눠서 분담을 해야 하는데 교통비, 숙박비, 심지어 식비까지 전부 제 남편이 싹 다 부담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혼하기 전부터 그래왔고 자기는 앞으로도 그렇게 할 거라는데 도무지 말이 통하질 않아요. 여보, 대체 왜 그러는 거야? 당신 로또 복권이라도 당첨됐어?
왜 그래? 내가 저번에도 이야기했잖아. 우리 가족 여행 가는 것 때문에 식구들끼리 시끄러워지는 건 원치 않는다고. 그거 얼마나 한다고 그래?
아니, 지난번 강릉 여행 갔을 때 기억 안 나? 시부모님이랑 아가씨가 되게 먹고 싶다고 해서 식당에서 한 끼 먹고 사십만 원 나왔어. 세상에 강릉 일 박 이 일 여행으로 백오십만 원 쓰고 오는 사람들이 어디 있냐? 양심이 있으면 식사비 한 끼라도 시댁에서 낼 줄 알았는데. 올라오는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커피랑 핫바 사 먹는 돈까지 전부 당신 보고 다 내라고 했잖아.
예전부터 우리 집에서는 이렇게 했어. 가족들한테 쓰는 돈이 뭐가 아까워서 그래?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 부모님한테만 돈 쓰는 게 아까우면 처가 식구들 모시고 가족여행 따로 가자니까?
그런 이야기가 아니잖아. 당신이 썼으니까 나도 똑같이 쓰겠다고 하면 돈은 언제 모아? 아무리 많이 벌어도 이런 식으로 돈을 쓰다 보면 저축도 못하고 산다고.
그 부분은 나도 미안해. 하지만 내가 더 열심히 일해서 돈 많이 벌어오면 되잖아. 나는 돈 때문에 식구들끼리 얼굴 붉히고 싸우는 모습 보고 싶지 않아. 막말로 있다가도 없고 없다가도 있는 게 돈인데 우리가 조금 여유 있으면 더 내는 게 맞다고 생각해.
알겠어. 이번 여행까지는 내가 뭐라 안 할게. 대신 너무 많이 쓰지는 말자. 매번 당하는 줄 알면서도 시댁 식구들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받더라고요. 만약 결혼 전에 이런 시댁 집안 상황과 남편의 문제를 알았다면 애초에 이 결혼을 처음부터 다시 생각해 봤을 겁니다. 아직 같이 산 지 일 년도 안 됐고 이런 일로 남편과 크게 싸우거나 이혼하고 싶진 않아서 양보하며 참고 살고 있었는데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폭발하는 일이 생기고 말았어요. 어머님, 아가씨 다음 달에 선남씨 생일인 거 알고 계시죠?
벌써 오빠 생일이야?
그래, 내가 걔를 한참 더울 때 낳느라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그래서 다 같이 모여서 생일 파티를 해주고 싶은데요. 식당 섭외나 다른 준비는 전부 제가 할 테니까 어머니랑 아가씨는 케이크 정도만 준비해 주실 수 있을까요?
케이크요? 우리 오빠 케이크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 걔는 옛날부터 따로 생일이라고 챙겨준 적도 없어. 이제 와서 생일이라고 뭐 미역국 끓여 먹이고 선물 주고 그러는 것도 좀 어색한 것 같다.
아니, 작년 연말에 아가씨 생일이랑 올 초에 어머님 생신은 저희가 챙겨드렸잖아요. 호텔 뷔페에서 식사도 하고 선물도 챙겨드렸었는데.
그건 니들이 좋아서 한 거지. 언제 내가 해달라고 한 적이 있니?
새언니 말 진짜 이상하게 하는 것 같다? 우리 오빠는 원래 옛날부터 남 챙겨주는 걸 좋아해서 그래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선남씨 생일 다 같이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려운 부탁도 아니잖아요. 케이크 하나 정도만 준비해주시고 같이 박수라도 쳐주세요.
너는 나한테 생일 파티 내놓으라고 명령하는 거야? 니들 나이가 몇 살인데 유치하게 이래? 정하고 싶으면 니들끼리 해라.
그래도 아가씨나 저희 남편이나 똑같은 어머님 자식이잖아요. 생일 파티 같이 하자는 말이 그렇게 듣기 싫으세요?
솔직히 여기에 내 아들이 없으니까 하는 소린데 걔는 옛날부터 그랬어. 애가 좀 미련하고 착해 빠져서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거든. 바라는 것도 없는 애라서 챙겨줄 필요도 없다니까.
맞아. 새언니는 우리 집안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하나도 모르잖아요? 오빠한테는 원래 아무것도 안 해줘도 돼요. 언니가 지금 신혼이니까 의욕이 넘치는 건 알겠는데 그렇게까지 챙겨줄 필요 없는 사람이라니까?
진짜 이 사람들 말로 해서는 안 되겠네?
뭐? 이 사람들? 너 말 다 했어?
엄마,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
사실 처음부터 남편이 제 옆에서 저희 세 사람 대화 내용 다 보고 있었어요.
오빠 오해야. 내 마음은 그런 게 아닌 거 알지?
너 이게 무슨 짓이야? 가족들 사이를 이간질하려고 작정했냐?
이간질하는 게 아니라요. 어머님이랑 아가씨가 제 남편을 너무 막대하고 있잖아요.
나는 가족이라서 그동안 희생하고 해줄 수 있는 건 최대한 다 해주려고 했는데.
오빠, 내가 그게 아니라 엄마가 먼저 이상한 소리를 해서 그래. 이번 달에 사주기로 한 노트북은 문제없이 사주는 거지?
너는 왜 내 핑계를 대? 네 오빠 뺏겨 먹자는 소리를 먼저 하는 게 누군데 그래? 선남아, 오해가 있으면 앞으로 대화를 하면서 차차 풀기로 하고 이번 여름에 여행 가기로 한 건 문제없이 진행하는 거지?
이 와중에도 그 이야기 말고 나한테 할 말이 없어? 앞으로 나한테 아무것도 기대하지 마. 노트북도 여행도 전부 없던 일로 할 거니까. 그리고 엄마한테 매달 보내던 용돈도 이젠 끝이야.
용돈까지? 아들아, 그건 아니지. 원래 주기로 했던 거잖아.
아, 진짜 새언니 때문에 집안이 이게 무슨 꼴이야? 언니 일부러 그랬죠?
당연히 일부러 그랬죠. 솔직히 말해서 정상적인 상황은 아니잖아요? 제 남편이 호구도 아니고 언제까지 빌붙어서 피 빨아먹고 살 생각이었어요?
당신도 그만해. 말할 가치도 없어. 엄마랑 더 이상 할 이야기 없으니까 앞으로 우리한테 연락하지 마.
남편 마음의 상처를 크게 입히게 되었지만 본인도 알 건 알아야죠. 예전부터 저 집안 식구들은 동등한 관계로 보이진 않았고 자나깨나 저희 남편 호주머니를 털어먹을 궁리만 하고 있었거든요. 남편이 이번 일로 시댁과 완전 인연을 끊고 안 보고 살게 될진 모르겠지만 적어도 예전처럼 호구짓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 생각하고 또다시 예전으로 돌아가면 결혼 생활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겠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